친구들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이 시간 영상을 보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께서 꼭 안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예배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불렀던 찬양이 있죠. 기억하고 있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네, 맞아요. 사도신경송입니다. 오늘부터는 사도신경 노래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이 시간 마음을 모두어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비로 인해 소중한 것을 잃고 아파하며 눈물 흘리고 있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새롭게 회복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통해 선생님들과 함께한 여름 성경학교를 재미있고 은혜롭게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치킨과 간식, 말씀과 만들기, 신나는 찬양과 율동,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하신 선생님들, 친구들과도 교회에서 마음껏 뛰놀며 즐겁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목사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우리 유치아동부가 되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목사님이 보물성이라는 애니메이션을 준비했는데 잠깐 소개할게요. 왼쪽에 보이는 친구는 어렸을 때 책을 통해서 알게 된 보물성을 청소년이 되면서 여행에 나선 짐 호킨스라는 친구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실버라는 사이보그 인간인데 오래전부터 보물성의 보물을 찾고 있는 해적입니다. 이 둘이 우주 여행선에서 만나게 되는데 처음에는 둘이 친하게 지내요. 하지만 실버가 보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짐을 이용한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둘은 서로를 경계하면서 보물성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엄청나게 많은 보물을 발견하게 되는데, 하지만 보물성이 폭발하게 되면서 빨리 그곳을 탈출해야만 했어요. 바로 그때의 장면을 함께 볼까요?
베스! 몰! 어서 여길 벗어나야 돼.
아, 진보. 네 녀석 끈질긴 건 정말 알아줘야 돼.
꼼짝 말아요.
난 네가 좋아. 하지만 네가 끼어들기엔 보물에 대한 내 집념이 너무 강해.
안 돼, 어딜 가. 왜? 진보, 어서 내 손을 잡아. 어서.
안 돼요.
진보. 아이, 아우, 도대체 그놈의 정이 뭔지.
아저씨, 나 때문에.
내 평생의 꿈이 사라진 거야. 잊어버려야지.
무사히 지미! 서둘러요! 2분 34초 후면 이 행성 전체가 폭발해요!
실버는 보물성을 찾는 데에 모든 것을 바쳐왔던 사람이에요. 때문에 그가 발견한 보물은 자신에게 더없이 소중했어요. 그런데 자신과 경쟁하던 짐이 위기에 처하자 순간 고민을 해요. 짐을 구하려면 자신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보물을 포기해야 해요. 반대로 보물을 지키려면 짐의 손을 놓아야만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버는 해적이기는 했지만 자신의 보물을 포기했어요. 대신 짐의 목숨을 구해 주었어요. 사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보물을 포기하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자칫 자신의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실버는 자신이 좋아하는 보물을 포기하는 대신 짐을 구해 주었어요. 이번에는 얼마 전에 신문에서 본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려고 해요.
아버지가 간암이 재발했는데 간을 이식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두 아들이 서로 자신의 간을 이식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형은 동생이 평창올림픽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이식해야 한다고 하고, 또 동생은 형에게는 아들, 딸이 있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은 자신이 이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식을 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두 사람 다 보통 사람들보다 간이 작아서 한 사람의 것만으로는 이식이 불가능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두 형제가 모두 조금씩 자신의 간을 떼어서 아버지에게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수술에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또 수술을 하고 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오랫동안 약을 먹으면서 계속 치료를 받아야만 해요. 친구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몇 개월 동안 뱃속이 아파서 바로 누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대요. 소화도 잘 안 되고 장이 몸에서 튀어나오기도 한대요. 음식도 아무거나 먹을 수 없고 특히 수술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이 두 아들은 자신들의 시간과 건강을 포기하면서까지 아버지에게 간을 떼어 주었다고 해요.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보다 더 귀하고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늘의 모든 소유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우리를 죄로부터 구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사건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하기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왕관과 빛난 옷을 벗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바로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말이죠. 사랑하는 신길동교회 유치부 아동부 친구 여러분, 생명을 선물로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실버에 의해 살아난 짐은 제일 먼저 실버에게 죄송하다고 했어요. 두 아들에게서 간을 선물로 받은 아버지는 깨어나자마자 두 아들에게 제일 먼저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해. 우리도 짐처럼 예수님께 잘못을 고백하고 감사하게 되기를 바래요. 또 두 아들의 아버지처럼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게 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 함께 찬양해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인도하심이 코로나19 어려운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신길동교회 유치부와 아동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에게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